이 질문도 딱 받자마자 생각났던 노래가 있어요. 신용재 선배님의 오늘이라는 노래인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굉장히 많이 울었었거든요.
음.
그때 막 오디션을 보고 막 안 좋은 상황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되게
음.
어제와
답답했던
음.
똑같은
상황들이랑 되게 갑갑한 그 하루하루를 보내니까
다시 시작한
네.
누가 나, 이런 나를 보고 쓴 곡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노래는 아직도 들으면 굉장히 울컥하고 되게 위로가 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
거리에 저 사람 생각에 걷고 있을까? 저마다의 고민 속 햇살에 떠밀려서 무거운 눈을 들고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다시 시작하는 나. 거리에 저 사람들 무슨 생각에 걷고 있을까? 저마다의 고민 속에 다들 힘들까? 해가 떠도 어두워 내 아침은 앞선 걱정에 보이지 않는 길. 내가 잘하고 있을까? 이게 내 길이 맞을까? 되뇌고 되돌려도 풀리지 않는 숱한 생각들. 내게 잘하고 있다고 누군가 말해준다면 어제보다 나아질 것만 같아 오늘이. 음.